여야 합의가 없으면 의결하면 안 된다 하는 법조항 있으면 가져오시라고요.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처럼 그렇게 빈정거리듯이 하시면 됩니다. 할게요.
뭐 빈정거리시다 한 게 아니잖아요.
법무부 장관께서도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과 비슷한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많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말할 게 아니죠. 위원장님 거기에 대해서 발언권을 가지고 하세요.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특검은 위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을 해서 영광스러운 자리, 스포트라이트 다 받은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본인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발언권 가지고 하세요.
그것 때문에 아마 대통령이 됐을 거예요. 이는 자기 부정입니다. 본인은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을 하면서 온갖 수혜를 다 받았으면서 본인의 아내 김건희 특검법을 하는 것은 위헌이다. 그러면 시간차는 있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은 위헌 행위를 한 사람이에요. 이런 위헌 행위를 한 사람이 대통령을 하고 있으면 탄핵 사유가 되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자, 그만하고.
나는 윤 씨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는데 나는 윤 씨가 아니다 하는 자기 부정과 똑같아요.
안 되는 소리예요.
법무부 장관께서 특검이 위헌이라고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위헌을 했다라는 사후 고백입니다. 그리고 비전문가가 특검을 했다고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보니까 아주 비전문가네요.
답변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윤석열 당시 특별검사가 정치적으로 악용했습니까?
대체 토론 시간입니다. 위원장 혼자서 평가하는 시간이 아니라
말입니까? 이게 막걸리입니까?
그게 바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자, 여야 합의가 돼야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는 헌법 조항, 법률 조항, 국회법 조항 있으면 저한테 갖고 오세요. 여야 합의가 없으면 의결하면 안 된다 하는 법 조항 있으면 가져오시라고요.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처럼 그렇게 빈정거리듯이 하시면 됩니다. 할게요.
뭐 빈정거리시다 한 게 아니잖아요.
법무부 장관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21대 법사위가 아니에요. 오늘 오죽하면 특활비 전액 삭감 법무부 장관께 발언 기회 안 드렸어요.
법무부 장관이 정신을 차렸다 못 차렸다 하는 말씀은 위원장님으로서 하실 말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그만하세요, 정말 위원장.
오죽하면 특경비, 특활비 다 깎겠습니까?
대체 토론할 시간에 시간을 안 주고.